지금까지 솔로몬은 실제로 우리가 행복한 삶이 되기 위하여, 우리가 행복을 보기 위하여서 지혜를 가져야 한다라고 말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10장을 시작하면서 1절은 이렇게 시작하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우매가 하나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솔로몬은 지금 우리가 실제로 행복을 보기 위해서는 이 우매함을 버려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는 실제로 행복하려면 지혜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했는데 이제 행복한 삶을 위하여서 우리는 동시에 우매함을 버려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우매함, 우매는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무엇이 우매함입니까? 성경에서 그리고 전도서에서 우매함은 지혜의 반대 개념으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지혜는 뭐죠? 우리가 지혜를 따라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계속 지혜에 대해서 듣고 있잖아요. 지혜가 뭡니까? 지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에서부터 나온 것, 이게 지혜이죠. 그래서 이 지혜는 계시를 통해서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것, 하나님 안에 있는 생각, 하나님이 가지신 뜻, 하나님 마음에서부터 나온 그것, 그래서 계시와 성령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그러면 우매함은 무엇일까요? 그 반대 개념으로 인간이 가진 악한 생각, 솔로몬식 표현으로 한다면 인간이 가진 미친 생각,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우매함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악하고 나쁜 이러한 생각들만이 아니고 우매함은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면 우매함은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에게서부터 나온 생각, 그걸 말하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 사람의 뜻, 사람의 마음, 그것이 바로 우매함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채 자기에게서부터 나오는 생각, 그것이 바로 우매함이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과 단절된 건 아닌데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나오는 자기 생각, 그것도 우매함이에요. 근데 결국 지혜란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라면 우매함은 인간의 생각, 사람의 뜻, 그래서 사람의 악한 생각이기도 하고 사람의 일반적인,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의 일반적인 생각, 하나님과 멀어진 상태에서 나오는 생각, 그 뜻, 그게 바로 우매함이고, 오늘 솔로몬은 이제 지금까지는 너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냐? 지혜를 가져야 된다. 그러나 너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냐? 그러면 너의 생각, 인간의 생각, 우매함을 버려야 된다라고 오늘 이제 10장을 시작하면서 이 우매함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우매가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우매함은 어떠한 것인지를 한 세 가지로 나눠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우매함은 우리 삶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영향을 준다. 우매함이 우리 삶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이, 자기 악한 생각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 단절된 채 가지고 있는 생각이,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채 가지고 있는 자기 생각이, 자기 뜻이 우리 삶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하나님의 생각을 말하는 지혜의 특징을 솔로몬이 명확하게 8장 1절에서 이렇게 소개해 줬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가 봤던 8장 1절을 한번 보시면요. 자, 지혜의 특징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시작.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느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저기 변하느니라는 단어가 예슈네라는 단어라고 했죠. 수동형이라고, 강의 수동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혜가요, 얼굴 광채가 나게 하고 얼굴 사나운 것을 변하게 한다. 얼굴이란 사람의 상태, 내면의 상태, 그 사람, 그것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보여주는 거울이잖아요. 그러니까 지혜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삶에 영향을 줘서 그 사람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고 그 사람의 찡그린 얼굴, 사나운 얼굴, 안 좋은 상태를 좋게 바꾸어준다. 그래서 지혜는 우리 삶에 영향을 미쳐서 행복을 향해 달려가게 만들어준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죠. 그런데 10장 1절에서는 다시 한번 우리 10장 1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향기름이 있어요. 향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게 참 향기로웠고 비싼 거였어요. 그런데 거기 파리 몇 마리가 죽었네요. 그러면 그 향수에서 그 향기가 사라지는 게 아니고 악취를 낸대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매함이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적은 우매함이라고 말해요. 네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 생각, 네가 가지고 있는 인간적 악한 생각, 하나님과 멀어진 채, 하나님과 단절된 채 가지고 있는 네 생각은 결국 결과를 만들어내고 결국 영향을 준다. 지혜가 네 삶에 영향을 주는 것처럼 너의 생각, 너의 뜻, 그것이 결국 네 삶에 영향을 주는데 어떤 영향을 주는 거예요? 죽은 파리가 향기름에 악취를 내는 것 같은 영향을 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8절을 보시면요. 이 우매함, 악한, 하나님과 단절된 악한 사람들의 악한 생각이 함정을 파겠죠? 그리고 담을 헐어요. 하나님은 지계석을 두시고 담을 두셨어요. 담을 뒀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만큼의 경계를 정하셨다는 것이죠. 담은 여기까지는 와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남을 해치기 위하여서 인간의 악한 우매함 속에 나오는 함정과 그리고 남의 것을 더 빼앗고 더 가지기 위한 담을 허는 자, 다른 사람의 인생에 무엇을 허무는 자는 결국 함정에 빠지는 결과가 올 것이고 뱀에 물리는 결과가 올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 함정을 파는 것과 담을 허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되고 하나님과 멀어진 채 가진 악한 생각이겠죠. 인간의 악한 생각. 이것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다. 그런데 구절을 보시면요, 이어지는 구절은 돌들을 떠내는 것, 돌을 왜 떠내겠습니까? 성전을 지을 때도 돌을 떠내서 지었고 건축물을 만들 때도 돌을 떠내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악한 생각은 아니에요. 그죠? 자기 생각에서부터 나온, 자기 뜻에서부터 나오는 일반적인 건설적인 어떤 생각에 의한 움직임이었을 거예요. 돌을 떠내요. 그리고 뭔가를 건축하기 위해서 나무를 쪼갰죠. 그런데요, 하나님과 단절된 채, 하나님과 멀어진 채 인간의 자기의 생각에서부터 나온 그것은 그로 말미암아 상하게 하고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무서운 건 우리가 보통 넘어지는 이유는 내가 악한 생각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 생각을 가지고서 그것을 가지고 내 삶을 이끌어 갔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혜를 가져야 된다. 그런데 지혜를 가져야 되는 이유는 그게 너희 삶을 행복하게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근데 우매를 버려야 된다. 왜? 그 우매함도 네가 가지고 있는 우매함은 마치 죽은 파리와 같아. 적은 것이고 작은 것이지만 네 삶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면서 결국 우리의 싸움은 뭘까요? 지혜를 붙잡고 지혜를 따라가느냐, 내 생각과 내 뜻을 붙잡고 그것을 추구할 것이냐, 이 싸움이고, 결국 그것은 내 삶에 영향을 주고 그것은 향기름이요, 내만 맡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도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이것이 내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것은 이 우매함이, 결국 이 우매가 우리 삶을 악으로 이끈다라는 거예요. 악으로. 단순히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 악으로 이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읽습니다. 시작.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지혜자는 그 마음속에 지혜를 붙잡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우매자는 자기 뜻대로, 그럼 우매자 하니까 자꾸 어리석은 사람, 나쁜 사람, 못된 사람, 악한 사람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우매자예요. 그런데 우매자는 우매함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지혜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이 어느 쪽으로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있게 만든다라고 말하고, 우매함은 그 사람의 마음을 어디 있게 만든대요? 왼쪽으로 있게 만든대요. 이거는 상징이겠죠. 성경에서 늘 오른쪽은 힘을 상징하기도 하고 옳음을 상징하기도 하고 명예로운 것을 상징하기도 해요. 근데 왼쪽은요? 자꾸 우리가 뭐 이렇게 성경을 좀 이상하게 보시면, 문자 그대로 보신 분들은 왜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그 구원받는 사람은 오른쪽에 두시고 왼쪽에 두시고 뭐 염소들은 왼쪽에 하니까 늘 자기는 오른쪽에만 선다 이렇게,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의미적으로 상징적으로 옳은, 그러니까 바른 쪽에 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매가 어떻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매는 바르지 않은 쪽으로 자꾸 마음을 기울게 만든단 말이에요. 내 생각은 하나님과 단절된 채 가지고 있는 내 생각은 아무리 옳아 보이고 좋아 보여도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악을 향해 달려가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채 기도도 한번 해보지 않고 하나님께 말씀 매일매일 말씀을 따라오지도 않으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뭘 하려고 한 그런 이성적인 생각, 합리적인 생각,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나아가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왼쪽으로 가게 돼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사기가 왜 그렇게 어두운 것입니까? 사사기가 왜 그렇게 하나님을 아프게 한 것입니까? 사사기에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전쟁을 치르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가다가 점점 어두워지고 나중에는 죄악 가운데 빠졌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이 악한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까? 아니에요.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소견은 결국 계속해서 왼쪽을 향해 가게 되어 있고 결국 자기 생각은 끝에 가보면 죄악된 곳으로 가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면서 우매함은 결국 우매는 우리 삶을 악으로 이끌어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까요? 우매함은 우리 삶을 혼돈으로 이끈다. 뒤집어 엎는다. 질서를 파괴한다. 이런 뜻입니다. 혼돈스럽게 만들고 뒤엎어버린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뭐 5절을 한번 보시면요. 솔로몬이 또 자기가 실제로 경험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려고 하는데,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봤는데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좀 더 원어를 살려서 번역을 하면, 내가 또한 살펴보니 통치자와 연관된 폐단이 있었다. 통치, 힘과 관련된, 통치자와 관련된, 통치와 관련된 폐단을 내가 한 가지 봤다. 뭘 봤는고 하니까 6절을 보니까요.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 자, 여기서 우매한 자는 자기 뜻대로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또 다르게 번역하면 미숙한 자, 어리석은 자, 어린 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저기서 부자들은 지혜자, 완숙한 자, 성숙한 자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어때야 될까요? 미숙한 자가 낮은 곳에 있고 성숙한 자가 높은 곳에 있어야 되고, 우매한 자가 낮은 곳에 있고 지혜자가 높은 곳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이 우매함이 뒤집어 엎어놨단 말이에요. 우습게 뒤집어 엎어놨더란 말이에요. 더 우스운 건 9절에 나옵니다. 시작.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뒤집어 엎였어요. 종들이 땅에 걸어 다니고 높은 사람들이 말을 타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런데 뒤집어 엎여서 종들은 말을 타고 가고 있고 고관들이 걸어가고 있더라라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우매함이 뭘 가지고 왔는고 하니까 질서를 뒤집어 엎었다. 우습게 뒤집어 엎었다.
높이 있어야 될 것은 낮추고 낮추어야 될 건 높이더라, 이렇게 말하면서 결국 우리의 우매함, 내 생각과 내 뜻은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우스운 뒤집힘이 생긴다, 삶의 혼돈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1장을 가보시면요, 이와 같은 것이 나와요. 19절부터 먼저 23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 보이셨단 말입니다. 자연 만물을 통하여서 우리의 이 양심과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 계시다, 창조주가 계시다라는 것을 아무도 부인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두셨다라는 말이에요. 구원받지 않아도 신이 있다라는 것은 알 수 있도록 해두셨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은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 신성, 그가 만드신 만물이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핑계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을 알되, 그렇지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매하게 되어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하나님이 높이 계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낮추고 사람을 높이고 새, 짐승의 모양, 우상을 만들어가지고 이 뒤집어 엎어놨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25절도 볼까요? 시작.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리시로다. 영원히 찬송하실 이를 밑으로 내려놓고 찰나를 사는 자기나 미물 같은 짐승들을 위에 올려놓는 희한하고 우스운 뒤집힘, 혼돈이 생기더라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매함은요, 결국 뒤집어서 섬기게 만들어요. 높이 둬야 될 하나님이나 높이 둬야 될 고관이 아니라 종들을 섬기고 희한한 뒤집음이 있고, 그리고 이 우매함은요, 결국 뒤집어서 추구하게 만들어요. 중요한 게 아닌데 뒤집어서 추구하게 만든단 말입니다. 가룟 유다가 결국 예수님을 배신했던 이유, 버렸던 이유가 결국 뭐로 나옵니까? 은 30이에요. 은 30이 적은 돈은 아닙니다. 그런데 영원한 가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하고 비교되는 겁니까, 그게? 그런데 그 은 30 얻겠다고 예수를 버리고 예수를 죽이는 거예요. 우매함은 결국은 뒤집어 놓아요. 그래서 뭔가 진정한 것을 섬기지도 않고 진정한 것을 추구하지도 않고, 그래서 사람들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인생을 바라볼 때 너무 우스운 거예요. 야, 쟤네들 지금 뭘 섬기고 있냐? 지금 쟤네들 뭐에 목숨을 걸고 있냐? 왜 저러냐? 우매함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그것. 근데 그게 그렇게 되더라 라고 말하면서 결국 우매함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쳐서 결국 악으로 치닫게 만들고 결국은 혼돈 가운데 우리를 데리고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대가 지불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행복하고 싶은가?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너를 행복할 수 있도록 해놓으셨다. 그러니 실제로 행복하고 싶은가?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지혜를 가지고 지혜를 따르라 라고 말해요. 그리고요, 이제 10장을 시작하면서 동시에 행복하고 싶은가? 우매를 버리고 우매를 떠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지혜를 가지고 지혜를 따르고 우매를 버리고 우매를 떠나야지 행복해진다라고 말해요. 신약식 표현이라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러니 늘 우리 사이에는 내가 육신의 생각을 따를 것인지 영의 생각을 따를 것인지 늘 싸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급하게 결정하고 말하고 행동하지 말고 영을 따라 행함으로 인하여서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